자, 38번 들어가겠습니다. 주제, 시간이 흐름에 따라 얼굴도 변한다. 자, 네모 박스 안에 먼저 보면, 요 문제는 그냥 바로 요 글부터 읽읍시다. 일단 요 문장 들어가는 건 2번이고, 보면 sometimes the pace of change is far slow. 이 변화의 pace, 속도라는 단어죠. 반드시 아셔야 돼요. 변화의 속도는 far slower, 느린 것 같대요. The face you saw reflected in the mirror. 너가 본 모습, 근데 어디에 그거 어디에 반사된? 거울에 반사된 너가 본 너의 그 얼굴은 특히나 오늘 아침에 본 얼굴은 probably appeared no different. 차이가 있대요, 없대요? 차이가 없을 수 있어요. From the face. 근데 어떤 얼굴이냐? 너가 day before, 하루 전에 본 거, 혹은 일주일, 혹은 한 달 전에 본 거. 그러니까 얼굴을 이제 거울에 얼굴을 봤을 때 오늘 아침에 본 얼굴하고 어제 본 얼굴하고 한 달 전에 본 얼굴하고 크게 안 다를 수 있다라는 거죠. 쉽게 말해서. 근데 yet 나왔으니까 문장이 어떻게 되겠어요? 문맥이 반전이 되겠죠. 그러나 we know that, 우리는 뭘 아냐면 the face, 얼굴은 얼굴인데 that stares back at us, 우리한테 다시 돌아오는 그 얼굴, from the glass, 이 유리로부터 우리한테 다시 이 응시되어 돌아오는 이 얼굴은 is not the same, 똑같지 않다. 심지어 cannot be the same, 똑같지 않고 똑같을 수도 없다라는 거죠. As it was 10 minutes ago, 그것이 10분 전인 거와, 즉 10분 전에 내가 이 얼굴 본 거하고 한 달 전에 얼굴 본 거하고 안 다른 것 같더라도 사실은 다른 거고 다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지금 그래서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은 안 다르다라는 게 이게 필자가 하고 싶은 말이 아니고 요 부분이 이제 필자가 하고 싶은 말에 해당한다라는 것입니다. 여기가 그래서 쌤이 주제를 적어 놓은 것처럼 변화가 있다라는 거죠. Not the same 한 거기 때문에 변화가 있다라는 겁니다. 여기 어법적으로 하나만 보자면 that이 지금 두 개가 나오고 있네요. 자, 근데 이거 that이 어떻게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가 한번 봅시다. 자, 알다라는 삼형식 동사에 that이 왔으니까 뭐뭐 을을, 을을이 붙네요. 그럼 당연히 문장 성분은 목적어가 되겠죠. 그래서 쭉쭉쭉 가서 문장 끝에서 그냥 묶어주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that이 이끄는 절 여기까지고 목적어를 이끄는 절이니까 얘는 접속사 that이 되겠죠. 근데 이번에 이 that은 뒤에 주어가 없죠. 주어가 없고 여기서 이제 끝나야 돼요. 주어가 없이 끝나는 절, 앞에 선행사를 꾸며주는 절, 이런 that은 어떤 that이겠습니까? 바로 주격 관대겠죠. 주격 관대.
주격관대. 네. 네, 이 정도 보고 넘어갈게요. 자, 다시 돌아와서 the proof, 그 증거는 뭐냐면 is in your photo album, 너의 photo 앨범에 있다. 자, 한번 너 자신 사진을 봐라. 5 혹은 10년 전에 찍은 너의 사진. 그러면 너는 분명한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것이다. 당연히 5년하고 혹은 뭐 10년 전의 사진을 보면 당연히 다르겠죠. Between the face in snapshot, snapshot 하면 이제 폰으로 찍은 그런 셀카 같은 사진을 말하는 거예요. 그리고 face in your mirror, 너의 셀카나 아니면 이 거울에서 보여지는 그 얼굴과 5년 혹은 뭐 10년 전과의 사진에서는 분명한 차이가 보일 것입니다. 즉, 아까 이게 왜 나왔냐? 10분 전 얼굴하고 한 달 전 얼굴하고 다르다고 했었죠. 그 증거로서 당연히 10분 전 얼굴하고 10년 전 얼굴하고 다른 것처럼 10분 전 얼굴하고 한 달 전 얼굴도 다르다라는 거예요. If you live in a world, 만약에 너가 산다면, 근데 어느 세상에서 산다면 without mirrors, 몇 년 동안이나 거울이 없는 세상에서 산다면, 그리고 만약에 너가 그러고 나서 너의 이 환영을 본다, 반사를 본다면, 즉 너의 얼굴을 거울에 비춰본다면 you might be surprised by the change. 너는 그 변화에 놀랄 수밖에 없을 거야. After an interval of 10 years, <clears throat> 너가 너 스스로를 안 보고 10년 동안이나 산 후에는 you might not at first recognize. 너는 처음 뭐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그러니까 recognize. 뭐 할 수 없을지도 모른다. 인지하지 못할지도 모른다. 뭐 알아차리다 이렇게 해석해도 됩니다. 아, 알아차리다. 알아차리다. 그래서 너는 처음에는 알아차리지 못할 수도 있어. 근데 누구를 못 알아차리냐? The person, 근데 peering, 응시하는, from the mirror. 거울에서 응시하는 그 사람을 못 알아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즉 거울에서 응시하는 거 나를 말하는 거죠. 거울을 오랫동안, 그러니까 10년 동안 거울을 못 보고 살면 10년 후에 내가 거울로 본 나의 모습을 누군지 모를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나라고 인식을 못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그럼 뭐 했다는 거겠어요? 변화했다라는 거겠죠. 그만큼 변화했다라는 거겠죠. 자, even something as basic as our own face, 우리 얼굴만큼이나 아주 기본적인 그런 것들도 뭐 한다? 변화한다. From moment to moment. 시시각각 변화한다. 여기 어법 하나만 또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as 원급 as, as 원급 as. 아, 아니죠, 아니죠. As 형부 as. 아, 그쵸. As 원급 as. 원급이라 하면 이제 형용사 부사의 형태죠. 기본 형태. 그래서 as 형부 as. 여기 원급이라 적어 놓겠습니다. 뜻도 정해져 있습니다. 뭐뭐만큼 뭐뭐한, 뭐뭐한. 여기 as 원급 as. 뭐뭐만큼 뭐뭐한 해서 뭐뭐만큼 뭐뭐한.
자, 그래서 주제, 시간의 흐름에 따라 얼굴도 변한다. 그래서 10분 전 얼굴하고 한 달 전 얼굴하고 비슷해 보이더라도 사실은 변화한 것이다. 잘 모를 수 있어도 조금이라도 변화했을 것이다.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